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요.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분야에서 요즘 아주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죠. 플루언스 에너지입니다. ticker는 에프엘엔씨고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여러 분석 자료들, 또 관련 기사들, 이런 것들을 토대로 이 기업의 속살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전환, 이게 정말 큰 화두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에너지 저장 기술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이 플루언스라는 회사가 그냥 배터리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의 소프트웨어 솔루션까지 함께 제공하는 뭐랄까 종합 에너지 기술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플루언스가 가진 강점, 또 기회는 무엇인지, 그리고 동시에 어떤 어려움이나 위험 요인들을 안고 있는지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플루언스 에너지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이 플루언스를 둘러싼 큰 그림, 그러니까 거시 환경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전 세계적인 탈탄소화 흐름, 또 재생에너지 확대, 이게 플루언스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순풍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미국 정부 정책의 영향이 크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라고 하죠. 이게 에너지 저장 산업 전체로 보면 정말 판도를 바꾸는 요인, 어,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릴 만합니다.
게임 체인저요?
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뭐냐면요. 예전에는 태양광 발전이랑 같이 설치해야만 투자세 공제, 아이티씨 혜택을 줬거든요.
아, 그랬었죠.
근데 이제는 독립형 에너지 저장 시스템, 그러니까 이에스에스만 단독으로 설치해도 이 아이티씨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아, 그게 독립형 시스템에도 이제 세액공제가 된다는 거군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프로젝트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변화일 것 같은데요.
아우, 그럼요. 아주 큰 변화죠. 예전에는 경제성 때문에 태양광 발전소 옆에 꼭 붙여서 지어야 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이제는 전력망에서 정말 필요한 곳, 거기에 이에스에스만 딱 설치해도 세금 혜택을 받으니까 초기 투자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거죠.
아하.
프로젝트 수익성이 그만큼 좋아지는 거니까 당연히 더 많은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된 셈입니다.
확실히 투자 매력도가 확 올라가겠네요. 아이알에이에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점이 있나요, 혹시?
네, 있습니다. 그 미국 내에서 생산하거나 부품을 조달하는 걸 장려하는 조항들도 아주 중요합니다.
아, 그 Made in America 뭐 이런 건가요?
네, 비슷합니다. 미국에서 만든 부품을 쓰거나 최종 조립을 미국에서 하면 추가로 세액공제를 더 해줘요. 이걸 보너스 크레딧이라고 하는데요. 플루언스 같은 경우는 이미 유타주 같은 곳에 제조 시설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앞으로 미국 내 생산 비중을 더 늘릴 계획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한테는 이게 상당한 경쟁 우위가 될 수 있는 거죠.
야, 정말 정책의 바람을 제대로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럼 플루언스도 이런 변화에 발맞춰서 뭔가 움직이고 있겠군요.
그럼요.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IRA 혜택을 최대한 누리려고 미국 내에서 배터리 모듈이나 시스템 생산 능력을 계속 확충하고 있어요. 실제로 최근에는 그 아이알에이의 국내 생산 부품 사용 요건, 이걸 충족하는 시스템을 처음으로 고객한테 인도하기도 했고요.
아, 벌써요?
네, 단순히 뭐 정책이 나왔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사업 전략이나 제품 출시에 바로바로 반영하면서 기회를 잡고 있는 거죠.
미국 시장에서의 기회는 정말 커 보이는데요. 그럼 시야를 좀 넓혀서 전 세계적으로는 어떤가요? 에너지 저장이 미국만의 얘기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물론 지금 IRA 때문에 미국 시장이 가장 뜨겁긴 한데요. 전 세계 에너지 저장 시장의 성장 잠재력 자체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여러 시장 조사 기관들 전망을 종합해 보면요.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에너지 저장 설치 용량이 연평균 이십칠 퍼센트씩 성장할 거라고 봐요.
연평균 이십칠 퍼센트요? 와, 엄청난데요?
네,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죠. 이게 왜냐하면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높아지면 전력 공급이 좀 불안정해지잖아요.
그렇죠. 간헐성 문제가 있죠.
네, 바로 그 변동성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면 에너지 저장 장치가 꼭 필요해지는 겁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플루언스 같은 이런 선도 기업들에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강력한 성장 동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거시적인 환경, 그러니까 시대적인 흐름하고 정책 지원이라는 이 양날개가 플루언스를 힘껏 밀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그럼 이렇게 유리한 환경 속에서 플루언스만이 가진 특별한 무기, 그건 뭘까요? 경쟁사들하고 차별화되는 핵심 경쟁력 말입니다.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의 시너지 효과, 이게 자주 얘기되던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플루언스를 이해하는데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플루언스는요, 그냥 에너지를 저장하는 물리적인 설비, 그러니까 배터리 하드웨어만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아, 네.
그 하드웨어를 가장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해서 경제적인 가치를 최고로 끌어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소프트웨어 솔루션까지 같이 제공한다는 거. 이 두 가지를 통합적으로 접근하는 게 플루언스의 핵심 차별점입니다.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어떤 기술적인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그냥 배터리 많이 쌓아놓는 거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플루언스의 주력 하드웨어 제품으로 그리드 스택이나 스마트 스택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이 시스템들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듈식 설계라는 겁니다. 약간 레고 블럭처럼요.
아, 레고 블록이요?
네. 고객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 용량이나 출력에 맞춰서 기본 단위를 이렇게 조합해서 시스템 크기를 아주 유연하게 만들 수 있어요. 나중에 필요하면 더 늘리기도 쉽고요.
그러니까 작은 상업용 시설부터 아주 큰 전력망 안정화 프로젝트까지 다양한 요구에 다 대응할 수 있는 거죠.
아, 확장성이 좋군요.
네. 그리고 계속 기술 개발을 해서 단위 면적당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게 에너지 밀도도 높이고 있고요. 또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돌아가야 하니까 신뢰성이나 안전성 확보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RA 요건 맞추려고 미국에서 생산한 배터리 모듈 넣은 시스템 내놓는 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 경쟁력의 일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모듈식 설계로 유연성, 확장성 다 잡고 에너지 밀도랑 안정성까지. 하드웨어 자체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근데 결국 그 가치를 제대로 쓰려면 소프트웨어가 중요할 텐데요. 그 플루언스 아이큐라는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플랫폼, 이게 그렇게 핵심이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플루언스 아이큐야말로 플루언스를 그냥 배터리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기술 솔루션 기업으로 만들어주는 어, 그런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플랫폼 안에는 크게 두 가지 핵심적인 소프트웨어 솔루션이 들어있어요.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모자이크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게 지능형 입찰 소프트웨어입니다.
입찰 소프트웨어, 전력시장에서요?
네. 전력시장, 특히 도매시장은 가격이 정말 시시각각 변하거든요. 모자이크는 에이아이랑 머신러닝 기술을 써서 이 복잡한 시장의 가격 변동 패턴을 예측하고 분석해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언제 전기를 싸게 사서 저장하고 충전, 또 언제 비싸게 팔아서 방전, 이익을 낼지 그 최적의 타이밍을 찾아서 자동으로 시장에 입찰하는 전략을 실행하는 거죠.
와, 마치 전력시장의 에이아이 트레이더 같다는 느낌인데요? 흥미롭네요.
네, 딱 그런 비유가 맞을 것 같습니다. 아주 고도로 숙련된 에이아이 트레이더처럼 움직이는 거죠.
근데 이 모자이크, 실제로 수익성에 얼마나 도움이 되나요? 뭐 구체적인 수치 같은 게 있을까요?
플루언스 회사 측에서 밝히기로는요, 이 모자이크 소프트웨어를 쓰면 에너지 저장 시스템 운영에서 얻는 수익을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요? 와, 엄청나네요.
네, 이게 단순히 저장 장치를 설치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경제성이 이렇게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건 정말 인상적인 숫자인데요. 만약 이 정도 효과가 일반적이라면 플루언스 전체 수익성에도 상당히 기여를 해야 할 텐데, 음, 이 부분은 이따가 재무 파트에서 한번 다시 짚어보죠. 그럼 플루언스 아이큐의 또 다른 솔루션은 뭔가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 핵심 솔루션은 니스페라, N I S Q U S P E R A라는 겁니다. 이건 자산 성능 관리, 에이피엠이라고 불리는 소프트웨어예요.
자산 성능 관리요?
네. 니스페라는 에너지 저장 장치뿐만 아니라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소 같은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 자산들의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자산 상태를 면밀히 보고요. 엄청난 양의 운영 데이터를 자동으로 모아서 분석해서 보기 쉬운 보고서를 만들어줍니다.
아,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거군요.
네. 근데 거기다 더 나아가서요. 에이아이 기반의 예측 분석 기능이 있어요. 이걸로 혹시 있을지 모를 설비 고장이나 성능 저하 같은 걸 미리 감지해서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설비가 멈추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자산이 항상 최상의 상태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군요. 들어보니까 모자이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공격수 역할이라면 니스페라는 안정적인 운영과 효율 관리를 책임지는 수비수나 헬스 트레이너 같은 역할이겠네요.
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결국 플루언스는 고객한테 하드웨어라는 몸만 파는 게 아니라 그 몸을 최적으로 쓰고 관리하는 두뇌하고 건강관리 시스템까지 같이 파는 종합 솔루션 회사다. 이런 의미군요. 이야, 이게 바로 경쟁사들하고는 다른 강력한 경쟁 우위, 뭐 흔히 말하는 해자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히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고성능 하드웨어 기술력에 더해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통한 운영 최적화, 그리고 수익 창출 능력까지 통합적으로 제공한다는 것. 이게 플루언스가 시장에 내놓는 가장 강력한 가치 제안, value proposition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기술력도 좋고 시장 환경도 우호적인 플루언스의 실제 경영 성과는 어떤지 재무 상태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성장세는 굉장히 가파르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매출 성장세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특히 앞으로 벌어들일 돈을 미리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수주 잔고, 영어로는 backlog라고 하죠. 이게 꾸준히, 그것도 아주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수주 잔고가 늘어난다는 게 왜 긍정적인 신호인가요?
수주 잔고라는 건 이미 계약이 확정돼서 앞으로 매출로 잡힐 금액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규모가 커진다는 건 플루언스 제품이나 솔루션에 대한 시장 수요가 아주 탄탄하다는 뜻이고요. 또 미래 성장에 대한 가시성, 예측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요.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사 분기 말 기준으로 총 수주 잔고가 삼십칠억 달러였어요.
삼십칠억 달러요?
네. 근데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말 기준으로는 이 숫자가 무려 사십구억 달러까지 늘어났습니다.
사십구억 달러요? 와, 엄청나네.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육조 원이 넘는 돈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죠.
이야, 사십구억 달러의 수주잔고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 확실한 숫자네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막 급성장하는 기업들 보면 외형은 커지는데 이익 내는 데는 좀 어려움을 겪기도 하잖아요. 플루언스의 이익 쪽은 좀 어떤가요?
바로 그 부분이 현재 플루언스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출 총이익률, 그러니까 물건 팔아서 남는 직접적인 마진율은 조금씩 개선되는 좋은 추세를 보이고는 있어요.
아, 그건 다행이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판매비나 관리비, 연구개발비 같은 다른 비용들을 다 빼고 난 최종적인 순이익은 여전히 적자를 기록하고 있거나 아주 가끔 흑자를 내더라도 정말 미미한 수준에 그치고 있다는 거죠.
아니, 매출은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최종 이익은 제자리 걸음이라니 왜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걸까요? 아까 말씀하신 그 소프트웨어의 높은 수익성 기여도 주장을 생각하면 더 좀 의아한데요?
이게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 저장 시장이 워낙 좋아 보이니까 경쟁이 정말 살벌합니다.
아, 경쟁이 심하군요.
네. 특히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중국 회사들을 포함해서 수많은 경쟁자들이랑 싸우다 보니까 높은 마진을 챙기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에요. 두 번째는 배터리 셀 가격 같은 핵심 원자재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이것도 수익성에 바로바로 영향을 주고요. 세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미국 내 생산 시설 늘리는 것 같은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에는 당연히 초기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이런 비용들이 단기적으로는 이익에 좀 부담을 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 솔루션의 수익 기여는 분명히 긍정적이긴 한데 아직 전체 매출에서 하드웨어 판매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이익만으로는 회사 전체 적자를 다 메울 만큼 아직은 충분하지 않거나 혹은 아까 그 사십 도 오십 퍼센트 수익성 향상 주장이 실제 평균보다 좀 과장됐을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겠죠.
음, 소위 말하는 성장통을 겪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그럼 회사에서도 당연히 이 수익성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보고 있겠죠?
네, 그럼요. 플루언스 경영진들도 수익성 개선에 대한 의지를 아주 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회계연도에는 조정 이비티아이디에이디의 기준으로 영에서 이천만 달러 사이의 흑자를 달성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목표치까지 내놨어요.
조정 이비티아이디요? 그게 정확히 뭔가요?
아, 네. 조정 이비티아이디는 이자, 세금, 감가상각비 같은 걸 빼기 전에 영업이익인데요. 쉽게 말하면 회사가 핵심적인 영업활동으로 실제로 현금을 얼마나 벌어들이는지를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예요. 이걸 흑자로 돌리겠다는 건 수익성 개선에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죠.
아하, 그렇군요.
다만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거죠. 과연 회사가 말한 대로 계속해서 마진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서 안정적으로 순이익 흑자를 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앞으로 플루언스 주가가 어떻게 될지를 결정할 가장 핵심적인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성장성과 수익성 사이의 아슬아슬한 줄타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면밀히 지켜봐야 할 부분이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플루언스가 마주하고 있는 위험 요인들, 리스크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그렇죠?
물론입니다. 기회가 큰 만큼 위험 요인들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걸 한 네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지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지정학적 리스크하고 정책의 불확실성입니다. 요즘 미국하고 중국 사이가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계속 긴장감이 있죠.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높은 관세를 매기는 이런 조치들은 플루언스한테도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배터리 셀 같은 일부 핵심 부품은 중국에서 가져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그럼 원가가 올라가겠네요.
그렇죠. 관세가 올라가면 바로 원가 상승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좀 길게 보면요. 나중에 미국 대선 결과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지금처럼 우호적인 IRA 정책 기조가 좀 축소되거나 바뀔 가능성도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네, 정책 방향이 바뀌면 산업 전체의 성장 속도나 플루언스가 받는 혜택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건 분명한 리스크입니다.
정책 하나에 정말 기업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산업이니까 이 정책 리스크는 항상 잘 봐야겠네요. 두 번째 위험 요인은 뭔가요?
두 번째는 피할 수가 없는 건데요. 바로 극심한 시장 경쟁입니다. 에너지 저장 시장이 워낙 커질 걸로 보이니까 정말 글로벌 대기업부터 작은 스타트업까지 수많은 회사들이 아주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그 규모의 경제하고 가격 경쟁력을 내세우는 중국의 배터리 회사나 이에스에스 회사들, 이들이 플루언스에게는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경쟁 상대라고 할 수 있어요.
중국 업체들이 만만치 않군요.
네, 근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전기차 시장의 최강자인 테슬라도 메가팩이라는 아주 경쟁력 있는 대용량 이에스에스 제품을 팔고 있고요.
아, 테슬라도 있죠.
네, 그리고 넥스테라 에너지 같은 미국의 아주 큰 전력 회사들도 직접 대규모 에너지 저장 프로젝트를 하면서 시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도 많고 기술력도 있고 시장 지배력까지 갖춘 쟁쟁한 기업들하고 경쟁해서 이기는 거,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정말 사방이 다 경쟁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네요.
세 번째 리스크는 뭔가요?
세 번째는 공급망 관리하고 운영상의 위험입니다. 플루언스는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배터리 셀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또 중국의 씨에이티엘 같은 몇몇 외부 전문 업체에서 공급받거든요.
아, 자체 생산이 아니군요.
네, 셀 자체는 외부에서 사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특정 공급업체에서 생산 차질이 생기거나 기술적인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뭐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나 지정학적인 문제로 공급망이 꼬이면 플루언스의 제품 생산이나 납품 일정에 바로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또 리튬이나 코발트 같은 핵심 원자재 가격이 갑자기 확 오르면 원가 부담이 커져서 수익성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네.
운영 쪽에서는요. 미국 유타주 같은 데 새로 짓고 있는 공장의 가동률을 계획대로 빨리 끌어올리지 못하면 제품 인도가 늦어져서 단기적으로 매출 잡는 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도 생각해야 합니다.
핵심 부품 가져오는 거랑 자체 생산 능력 늘리는 거, 이 양쪽 모두의 잠재적인 위험이 있다는 거군요. 마지막 네 번째 리스크는 뭔가요?
네 번째는 과거에 있었던 법적인 문제나 기업 지배구조, 그러니까 거버넌스 관련 이슈입니다.
아, 그런 일도 있었나요?
네, 플루언스가 과거에 공동 모회사였던 지멘스하고 에이이에스 사이에 계약 문제가 좀 있어서 법적 분쟁을 겪은 적이 있고요. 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로부터 예전 회계 처리 방식에 대해서 조사를 받았던 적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문제들이 지금은 다 해결됐거나 일잘렸던 걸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요. 이런 과거 이력은 투자자들 입장에서 볼 때 회사의 내부 통제 시스템이나 경영 투명성에 대해서 약간의 의구심을 갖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게 투자자 신뢰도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또 잠재적인 평판 리스크나 예상치 못한 추가적인 법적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남아있을 수 있다는 점, 이것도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죠. 플루언스 에너지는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 그리고 아이알에이라는 강력한 정책 지원이라는 순풍을 타고 있고요. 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아우르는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굉장히 흥미로운 기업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특히 계속 늘어나는 그 막대한 규모의 수주 잔고는 미래 성장에 대한 강한 확신을 주는 지표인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플루언스가 가진 성장 잠재력이나 시장에서의 경쟁 우위 요소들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희가 쭉 살펴본 것처럼 정말 살얼음판 같은 경쟁 환경, 또 예측하기 어려운 지정학적 변수나 정책 변화 가능성, 공급망의 불안정성, 그리고 무엇보다 수익성 있는 성장을 증명해야 한다는 이 무거운 과제를 안고 있는 것도 엄연한 현실이죠.
네.
이런 기회와 위험 요인들을 다 반영해서 그런지 최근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는 플루언스에 대해서 막 공격적으로 사라, buy 이런 의견보다는 약간 신중하게 보유, 홀드나 뉴트럴 의견을 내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좀 많습니다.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제시하는 목표 주가도 지금 주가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좀 낮은 경우도 있다는 점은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 투자할 때 좀 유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플루언스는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특징을 가진 성장주라고 볼 수 있어요.
고위험 고수익.
네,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에 함께 하고 싶다면 정말 매력적인 투자 대상일 수 있지만 그 성장 스토리가 현실이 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될 여러 어려움이나 위험 요인들도 충분히 알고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명확한 성장 스토리가 있는 반면에 또 뚜렷한 리스크 요인들도 같이 있는 정말 양날의 검 같은 그런 기업이군요.
그렇다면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플루언스를 지켜보면서 어떤 점들에 특히 주목해야 할까요? 핵심적인 관전 포인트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 핵심 질문을 좀 마음에 두고 플루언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플루언스가 아이알에이라는 이 역사적인 정책 기회를 얼마나 잘 이용해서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늘리고 경쟁사들하고 격차를 벌려나가는가. 구체적으로는 미국 내 생산시설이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확장되는지, 또 새로운 수주를 얼마나 따내는지 이런 추세를 잘 봐야 하고요.
네, 미국 시장 장악력이 중요하겠군요.
그렇죠. 둘째는 그 에이아이 기반 소프트웨어 플랫폼 플루언스 아이큐가 그냥 기술적으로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마진을 개선하고 수익성을 높이는데 구체적인 성과를 보여주는가입니다. 소프트웨어 매출 비중이 늘어나는지 또 이 기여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소프트웨어의 실질적인 효과 검증.
마지막으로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지정학적 긴장이나 공급망 불안, 경쟁 심화, 또 혹시 모를 정책 변화 같은 이런 쌓여있는 외부 위험 요인들을 플루언스 경영진이 얼마나 미리 예측하고 전략적으로 잘 관리하면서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 나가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플루언스 투자 판단의 핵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플루언스 에너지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분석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 가능성을 점치는 걸 넘어서 이 에너지 저장 기술이라는 것이 우리의 미래 에너지 시스템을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통찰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플루언스 사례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고도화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하고 물리적인 에너지 저장 하드웨어가 결합하는 것이 단순히 에너지 시장의 효율성을 높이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가 매일 쓰는 그 전력망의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한다거나 혹은 더 나아가서 우리 각자가 내는 에너지 비용을 줄이는 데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의 변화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